피지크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 2024년 올림피아 멘즈피지크 부문의 본선 경기는 역대 어느 경기보다 바람빠진 시합이었습니다. 2023년에 성적이 계속해서 하락하며 은퇴까지 준비하던 라이언 테리가 돌연 올림피아 우승까지 하며 에린 뱅크스에게서 다시 한번 왕자의 자리를 빼앗으려던 브랜든 핸드릭슨이 2023년에는 테리에게 물을 먹으며 2024년에는 이 둘과 에린 뱅크스까지 어떤 양상을 보여줄지 기대를 했었으나 이런 기대는 무참히 무너지며 브랜든이 시합에 출전하지 않았고 top3권의 강자이자 최고의 체형을 가진 디오고도 가족 건강상의 이유로 미출전했으며 역시나 top5의 강자인 카이론 홀던마저도 출전하지 않았고 2023년에 5년 만에 복귀 무대를 가졌던 피지크 황제였던 제레미 부엔디아도 2024년에 출전하지 않았으며 기형적으로 가는 허리로 주목받는 제레미 포트빈, 한때 백 포즈의 최강자이자 여러 사건 사고로 피지크의 악동을 자처하는 안드레 퍼거슨까지 top 10의 랭커들이 대거 출전하지 않으면서 과거 많은 팬들이 사랑했던 대부분의 레전드 선수들을 무대에서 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아놀드 무대에서 다행히도 디오고 몬테네그로가 돌아오며 어느 정도 흥미있는 대결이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디오고는 2015년부터 꾸준히 올림피아에 진출해 2021년에는 올림피아 3위까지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갑자기 등장한 에린 뱅크스라는 변수가 2위를 기록했으며 2022년에는 에린이 1위까지 올라가고 디오고는 또다시 3위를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아놀드 클래식까지 이어져 2022년 아놀드 클래식에서 에린 뱅크스가 우승, 디오고는 또 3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2024년 아놀드 클래식에서는 에린 뱅크스가 출전하지 않았고 여기서 디오고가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렇게 계속 갑자기 나타난 에린에게 모든 승부에서 패배했던 디오고지만 작년에 올림피아에 출전하지 않고 휴식과 몸을 만들 시간들이 있었기에 최근 피드에서 아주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어 디오고의 SNS에는 디오고가 이번에는 크게 한방할 것이라는 의견들이 다수를 모으며 이번에는 어쩌면 이라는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하지만 과거라면 이 둘의 2파전이 자명했지만 여기에 또다시 갑작스러운 강력한 우승 후보가 나타났습니다. 알리비랄, 덴마크 선수이며 2020년에 올림피아에 출전해 9위, 2023년에는 순위권에 들지 못했으나 2024년에 갑자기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안드레 퍼거슨, 제레미 부엔디아 등의 선수들이 알리를 주목하는 SNS 영상들을 남겼고 결과는 갑자기 2024년 올림피아 2위까지 해버립니다. 전면에 비해 등이 상대적으로 약했으나 이것을 엄청나게 보완하며 순위가 비약적으로 상승해 에린 뱅크스도 눌러버리고 2024년 올림피아 2위를 기록해 현재 작년 랭킹상으로는 이번 아놀드 클래식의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가 되어버렸습니다. 과거 아놀드 우승자인 에린 뱅크스, 작년 우승자이지만 늘 에린에게 패배만 했으나 1년간의 휴식으로 몸을 만들어 온 디오고, 작년에 올림피아 2위까지 해버린 알리, 이 3명 중 이번 아놀드 우승은 누가 가져갈지 이번 대회에서 꽤나 흥미롭게 지켜볼 수 있는 대결이 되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워낙 변수가 많은 멘즈피지크 부문이기에 이 3명이 3파전을 치를 것이 유력하지만 총 11명이 출전하는 이번 대회에 1명을 빼고 전원이 올림피아 진출자이기 때문에 어떠한 변수가 나올지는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이 3명의 선수 중에서 누가 가장 높은 순위를 받을 것으로 보이나요? 시합 결과가 나오는 대로 빠르게 소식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은 독일 프리미엄 보충제 정원 프로트 판매사 프로틴마켓과 함께합니다.
믿고 먹을 수 있는 최고의 보충제를 찾으시면 링크에 첨부된 프로틴 마켓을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다는 긍정을 믿는 짐웨어 브랜드 갓디스와 함께합니다.